어이가 없네 진짜.
진짜 너무하네.
그치? 아, 진짜 이소연.
조용히 해.
아, 너무하니까 숙제를 더 줄까?
자, 얘들아 여기 39쪽 봐봐.
네.
39쪽에 1-4번.
네.
요거 볼 거야. <clears throat> 위에 1-1, 1-2는 대표 문제랑 흐름 따라가면 되고요.
네.
1-3을 1-4처럼 풀어야 되거든. 네, 일단 면, 모서리, 꼭지점 합이 92인 각기둥이 있다? 이거 공식 떠올려야 풀 수 있겠죠?
네.
공식 한번 정리해보자. 일단은
지금 빨리 컨닝해놔.
네?
어?
지금 빨리 컨닝해놔.
안 되지, 안 되지. 자, 얘들아, 면, 꼭지점, 모서리 한 밑면의 변의 수를 네모라고 했을 때, 세모라고 했을 때 면, 네모.
곱하기, 네모 더하기.
그렇지. 꼭지점 네모.
곱하기.
좋아. 네모.
곱하기 3.
곱하기 3.
나이스.
아,
각뿔 세모.
곱하기 1, 아, 곱하기
더하기.
더하기 1. 밑면 하나 더.
아,
이것도 있어요.
<laughs> 자, 꼭지점 세모.
더하기 1.
더하기 1.
그치. 각뿔 꼭지점 하나. 모서리 세모.
곱하기 2.
더하기 2.
그치.
곱하기 2.
곱하기 2. 이거 저 공식 적어두고요.
네.
조심히. 아, 오케이. 수고하셨어요. 자, 그럼 해보자. 지금 문제는 각기둥이잖아.
네.
얘네들로 하면 돼.
이것도 다 그려요?
지금
다 써요?
써야죠.
위에 나와 있는데요?
위에 안 나와 있어요.
왼쪽 위에요.
안 나와 있어요. 이거 공식 얘기 아니야.
어,
공식 일부분만 나와 있어.
저,
봐봐. 면이랑 모서리랑 꼭지점 더했더니 몇이 됐다?
92.
그치, 92 됐다. 여기다가 이제 공식 사용할 거야.
네.
면, 네모 더하기 2, 모서리 네모
네. 곱하기 3.
곱하기 3, 꼭지점 네모
더하기
곱하기 2.
곱하기 2. 이거를 요렇게 더해가지고 92가 됐대. 자, 여기서부터는 우리 그 네모 개수 기억나죠?
네. 네.
그거 할 거야. 네모 곱하기 2, 네모 몇 개?
2개.
2개. 여기 네모 3개.
3개.
얘들아 여기 봐봐. 이거 네모 몇 개야?
한, 하나요.
네모 플러스.
어,
하나죠?
그쵸, 하나죠?
얘들아, 그렇지. 곱하기랑 더하기는 달라. 뭐 예를 들어 3 곱하기 2는 3이 2개니까 곱하기고 3 더하기 2는 그냥 숫자 3 숫자 2야.
정확히는 한 1.2 정도?
그쵸? 여기는 한 개야. 그럼 요렇게 봐봐. 네모 몇 개?
네모, 네모, 다섯, 아, 여섯 개.
그렇지. 한 개, 세 개, 두 개니까 6개지? 그러면 네모 6개에다가 숫자 2 빼먹으면 안 돼.
아, 네.
2까지 더했더니 92래. 그럼 네모 6개가 얼마여야 돼?
90.
그치? 92랑 2를 빼야지?
네.
이해돼?
네.
어, 90. 그럼 네모 얼마?
15.
15. 근데 문제 봐봐. 한 밑면의 변이 몇 개니요?
네.
네모가 한 밑면의 변 아니야?
네.
네.
답 나왔네?
15개.
답은 15개.
개.
어, 끝. 이거.
써.
하나 더 할게요.
네.
40쪽에 대표 2번.
네.
얘들아, 일단 거기 보면 두 꼭지점을 삼각뿔 모양만큼 잘라냈다. 그래서 모서리 개수를 물어봤어요. 자, 봐봐. 이거 물론 하나하나 세도 되지만 요령이 있겠죠? 일단 어떻게 해석하면 되냐면 문제에서 모서리를 물어봤으면 모서리만 쳐다봐.
네.
꼭지점만 물어봤으면 꼭지점만 쳐다봐. 얘는 모서리만 물어봤으니까 모서리만 쳐다볼게. 근데 문제 순서 따라서 만약에 안 잘랐다면 자르기 전에는 사각기둥 꼭지점 몇 개야?
네 개.
네, 여덟,
4개. 사각 기둥이니까
아, 꼭지점이래. 모서리.
아, 12개.
12개.
그치? 뭐 곱하기 뭐?
아, 한 밑면의 변의 수 곱하기 3.
4 곱하기 4.
그치? 곱하기 3이지? 한 밑면의 변의 수가 4지?
네.
그래서 원래 안 잘랐다면 모서리 12개야.
네.
네.
문제에서 모서리 봤으니까 물어봤으니까 모서리만 볼게. 근데 이제 잘랐잖아.
잘 때마다 두 개 느니까
그러면 한 번 잘라. 얘들아, 이거 잘 봐야 돼. 이렇게 원래 사각기둥 이렇게 있잖아. 원래 이렇게 있는데 여기 이렇게 잘라. 그럼 원래 모서리가 사라지죠.
네.
근데 자르면 여기 라인 생기고 라인 생기고 라인 생기잖아.
네.
모서리 몇 개 생겨?
세 개.
두 개요.
이게 왜 두 개야? 세 개지. 한 개, 두 개, 세 개.
아, 아. 세 개 생긴데 원래 있던 거 하나 뺀 서 말하는 줄
아, 아니야. 원래 있던 거 안 빼. 왜 빼? 왜 빼? 꼭지점만 빠지는 거지.
아, 오케이.
응. 꼭지점은 원래 이거 있는 거 하나 빠지는데 세 개 생기는 거잖아. 근데 꼭지점 말고 모서리는 그냥 세 개 생기죠.
모서리가. 네.
그래서 한 번 자르면은 세 개씩 늘어나. 세 개씩 늘어나. 거기 빈칸에 3 쓰시면 되고요. 근데 한 번 잘랐어? 두 번 잘랐지?
네.
그래서 저기 왼쪽에 세 개 늘어나고 오른쪽에 세 개 늘어나지?
네.
그러면은 개수. 전체 개수는, 모서리 개수는 처음 모서리에다가 몇 개씩 두 번 늘어나?
세 개씩 두 번 늘어나요.
세 개.
그치? 세 개씩 두 번 늘어나죠?
네.
그래서 뭐 더하기 뭐?
모서리 수 더하기 6.
그치? 근데 처음 모서리가 몇 개였어?
12개.
그치? 그래서 12개 더하기 3 곱하기 2.
6.
어, 그치? 그래서 거기 빈칸이 6을 쓰면 되겠구나.
예.
그래서 답이 몇 개?
18개.
18개.
그렇지. 그래서 답이 18개.
이런 거. 그래서 지금 나는 모서리만 다뤘는데 위에 꼭지점이랑 면도 다 나와 있거든? 이거 꼭 참고해서 문제 풀어야 돼.
네. 네.
어.
네.
내내 귀신 누구냐? 이시요.